어, 탐켄치 세 개, 별의 샘 세 개는 좀 더. 아, 약간 그런 거 먹고 싶다. 오마카세 같은 거 가고 싶다. 이스드분. 이거는 형 어차피 그 뭐냐 별의 샘 나와도 빠개질 거거든요.
별을 인도한다는 건 정말 멋진 책임이죠.
그리고 나는 이게 완전 카운터거든, 이즈드분 이거. 저는 나는 카운터라고 생각하거든요. 이거 어차피 쟤는 피 단 거 죽일 수 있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직검이 안 나오니? 발광. 드레이븐 나올까요? 아, 그래요? <laughs>
진짜 행사를 시작해보실.
타블로 선수 쓰러졌다가 다시 일어납니다.
우리 오수는 어떤 별도 냄새로 추적할 수 있어.
또 있지롱.
그치?
아, 이거 소라카 있어야 되는데 근데 무조건.
서로 돌봐줘요.
어딜 도망가시네. 주문 하나 더 쓰게 유도할까?
당신이 편해야 저도 편한걸요.
신화 있으세요? 하나 없으면 안 될까 우리? 나는 하나 없으면 좋을 것 같은데. 너무 좋네요. 이거지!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는 애초부터 별의 샘 투배럭을 올려놔야 돼. 그래서 그을린 대지를 약간 이원화 시킬 수 있도록 별의 샘 투배럭. 딱 깔끔하죠? 나 또 투페어네요. 지금 보니까. 깔끔 깔끔.
우리 모두 한 가족이에요.
이원화. 어, 그 제안서 같은 거 쓸 때 그런 멘트 쓰거든요. 네. 아, 근데 도전자 죽이기 싫은데 죽여야 될 것 같은데? 사 딜 맞는 거 좀 커요 이거. 아, 나 오늘 진짜 풀하우스 미친놈 같아요. 트라이빔.
이런.
아, 진짜 삼샘 이거 어디다 쓰냐? 아,
분명 내 입맛에 맞는 게 있겠지.
근데 이걸 먼저 써야 돼요. 역시 이래서 아, 탐켄치 세 개, 별의 샘 세 개는 좀 너무한 거 아니냐? 오늘 트리플의 달이. <laughs> 진짜 이건 난 아니라고 본다.
자리는 차고 넘친다고.
난 이건 아니라고 본다.
은을 주면 입을 열고 금을 주면 귀를 열지.
씨발, 무슨 패가 있는 거밖에 없냐? 아, 나 오늘 왜 이러지 진짜? 미쳐버리겠네. 서로 타격 아니에요. 나만 타격 받아요. 아, 근데 오늘 진짜, 아니, 나 요즘에 좀 트리플 너무 잘 나오는 것 같아. 진짜 미친 것 같아요. 덱을 안 섞어 요즘에. 덱을 안 섞어. 셔플 안 하나 봐. 그대야.
내 식욕은 아무도 말릴 수 없지.
그래, 푸짐하게 한상 먹겠는데?
소라카 누나가 나와야 드로우 하는데. 그니까요. 소라카 있어야 되는데. 오이씨, 풀발광 하나 또 있는데. 그대 그대 한없이 울어요. 우, 우, 우.
내 식욕은 아무도 말릴 수 없지.
내 나이가 어때서. 또 발광이야 혹시? 우, 우. 좋은 거 떴구나. 많이 부럽다. 오, 오, 오.
이 동네 맛집 탐방을 좀 해보실까?
어? 어? 파론데이 나오지 않을까 여러분들? 새떼가 지금까지 안 쓴 거면 없는 거 아닐까요? 아까 한 장 쓰고. 그렇군. 저 지금 처먹어야 되거든요. 뭐라도. 별의 보호를 쓰고 얘를 먹을까? 일단 패스를 하고
아무도 안 도와줘?
이거 쓰고 은빛 가오까지 쓰는 거지. 쉿, 좋구요. 근데 저쪽도 진짜 역겹겠다. 이거 샘 세 개 은근 꼴 받을 것 같은데. <laughs> 님들 녹광 없을걸요? 이즈두분에? 이거 만약에 여기다가 그을린 돼지 같은 거 쓰면 나 여기다 쉬 쓸게요. 그러면은 살거든. 얘 원래 피통이 이 육이어가지고 삽니다. 그렇지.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 얘 살아요. 근데 이거 얘 쉰 먹였는데 이거 될까? 안 될까 여러분들? 된다 된다 안 된다 된다 안 된다. 주방만 벗기자 그러면. 된다 된다 된다. 근데 나간 것 같은데. 아, 그 유씨지 달고 나가는 건 좀.
육체는 약점일 뿐 지금의 날 봐라. 완벽을 얻 뜻이 있는 곳에 맛이
홀리 쉣. 잠깐만. 그대 없을 거잖아 여러분들. 그치? 일단 이거 먹을게. 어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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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그냥 이거 먹을까? 천천히. 이거 먹고. 별샘 세 개 레전드긴 하다.
도망칠 기회를 놓치셔.
그대 없을 거예요. 그대여. 소라카.
무한한
얘가 이제 드로우 해주거든요 여러분들.
제가 당신을 인도하죠.
요 드로우가 상당히 큽니다.
저도 어쩔 수 없는 목표를 가지고 나아가세요.
요! 도로우 도로우. 오케이 별의 보호.
용기를 내세요.
<laughs> 필드본이 멀미나요. 아 그치 그치. 거의 이긴 것 같은데 이제. 별의 샘 세 장에 탐켄치 세 장이었는데 좀 뒤패가 좀 잘 붙은 케이스 아닌가? 근데 저쪽도 지금 뭐가 안 나오긴 했어. 이즈도 안 나왔고요. 그대가 뜰까? 나 이거 그냥 써야겠다. 이러면은 일단 이거 끝나긴 하거든요. 회복 싹 하면서 그대만 안 뜨면 되는데. 뒤져. 그대여. 와, 이걸 이기네. 근데 야, 탐켄치 세 개에다가 별의 샘 세 개였는데 어떻게 이겼노 나?
하늘이 기뻐하네요.
어떻게 했노? 어? 쉔타리 그거 해봤는데 별로였었어.
화이팅 블리시님. 피즈님이 나가신다. 뭐 경고사격 쓰면서 때릴 거야? 아니면 그냥 가져. 그냥 패스해 그냥. 그래. 뭘 어렵게 생각해? 할 거 없잖아. 그냥 맞아. 주문 안 쓸, 뭐 없잖아요. <laughs> 아, 맞아 빨리. 아따 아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천천히 맞으면 덜 아파요? 매도 빨리 맞는 놈이 덜 아프다고? 빨리 맞아야 돼요. 어? 아시겠어요? 아, 근데 나 진짜 좀 톤 좀 낮춰야겠다. 저 잠깐 진중한 사람으로 좀 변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경고사격 있을 것 같더라. Oh shit. Oh shit.
당구 좀 쳐보셨나?
신기한 거 보여줄까?
신기한 거 보여줄까? 이거 저 활기 쓰면서 그냥 맞을 거, 이거 활기 쓸 거거든요. 저쪽 카드 많이 없어가지고 다음 라운드에 탐켄치 바로 나가지고 당구로 갱플 탔으면 좋겠다. 오케이. 근데 저렇게 주문 쓰는 거 전 이득이에요, 여러분들. 이거 탐켄치 나가지고, 와, 이거 진짜 갱플 타면 진짜 개꿀이겠다.
늘 따로 있.
이제 탐켄치 나온 순간 어머나, 저거 어떡하지? 우리 피즈 먹히겠네.
카드 다시 물차 파란
삼. 일단 때려보고, 이거 이제 맞기 되게 불 껄끄럽거든요.
모든 걸 선사해 주지.
어딜 가시나?
뭐 연애 있어? 광경. 이건 다음 라운드 일단 얘 쳐먹고요. 트페부터 쳐먹고 그 다음에 등수 나가면은 어차피 또 피읍 돼요. 괜찮습니다. 이건 트페였나 보네 걔가.
뜻이 있는 곳에
소개구리. 등수 나오는 순간 저쪽은 골 빠져버려요 이거. 어머, 너무 든든해버리는걸. 여러분들 좋은 덱 하세요. 만들어진 덱 누가 만들고 검증 다 해놓고 좋은 덱, 핸드 꼬여도 풀어나갈 수 있는 그런 덱 하세요. 괜히 이상한 거 하느라 가슴 아파하지 말고 좋은 거 해. 그냥 좋은 거. 남들 다 좋다는 거. 얘가 써도 좋고 쟤가 써도 좋고 내가 써도 좋고 남들이 다 써도 좋은 그런 거 하세요. 봉우리는 너무 많이 했어요. 아펠트페 그런 거 하세요. 예.
아니요? 뭐 열두 시도 뭐 나한테 하는 말이에요. 나와. 그리고 지금 이걸 보는 여러분들. 아, 근데 뻔히 먹을 거 있는데 이렇게 하는 거 뭐지? 그냥 드로우를 좀 보겠다는 건가? 레오나?
자연은 차고 넘친다.
레오나 뭐가 있을까? 아, 이거 뭐 복수 같은 거 있나 본데? 저렇게 하는 거 보면 데, 데몰락 복수? 일단 든수. 이거 소라카가 좀 나와야 좋은데. 러거나는 너무 힘들어요. 그 럭스 레오나는 뭐랑 많이 쓰지?
난 메뉴판 따윈 필요 없어.
쌤 하나 더. 이거는 재수 없으니까 일단 암상이부터 쳐먹을게요. 어, 레오나는 그냥 진짜 서포터긴 한데. 완, 진짜 서포터다 말 그대로.
어서 들어와.
저거 그리고 지금 카법으로 많이 뽑아가지고 둔두둔둔둔둔. 이거 이번 라운드만이거든요? 별의 샘 두 개. 이러면 이제 조금 귀찮죠 저쪽은. 그리고 괜히 또 암상이 나올 각 안 주게 이건 안 때릴게요. 얘 때리면은 더 좋긴 한데 그냥 안 때릴게 이거. 괜히 이거 해가지고 또 약탈각 줘갖고 암상이 나오게 하느니. 오호! 아, 암상이 있었지?
분명 내 입맛에 맞는 게 있겠지.
이제 그 물고기들 수수고기 왕, 왕창 나올 것 같은데 느낌이. 근데 탐켄치가 요러고 든든하게 있으면은 진짜 이거 든든충이어가지고. 뜬... 이거는 아마 별의 샘 엔딩 나올 것 같아요. 제 예상. 맞아! 이거는 그냥 기분 나쁜, 이것만 때리면 쉬 쓰고 이거 죽여볼게요.
가진 거 다 내놔.
가진 거 다 내놔! 요거만 맞겠습니다. 딴딴딴 딴딴딴 딴딴딴딴딴딴딴딴 패스. 내가 지려면은 어떻게 돼야 될까?
잔잔한 파도의 흠품까지.
추랑이다.
알겠습니다, 선장님.
어, 근데 좀 이거 일단 먹자.
내 무례함을 용서하고
내 무례함을 용서하게.
내 위대함 앞에 무릎 꿇으리라.
슈, 다 씹어먹어! 꺼, 퇴, 꺼, 퇴. 아, 이거 좀 빨리 줬으면 좋겠어. 이거 너무 느리지 않아요? 맨날? 나 탐켄치 할 때 이거 너무 느려.
어, 피즈 스페인데 난 어차피 안 때릴 거야 친구야. 이거 마지막에 요걸로 이제 끝내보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그치 그치.
꿀맛이.
꿀맛이네. 물러서.
이 동네 맛집 탐방을 좀 해보실.
일단 간제비. 간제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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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제비. 끝나요. 뭐 하셔야 돼요. 뚜루룩 뚜루룩. 잘 가세요. <laughs> 그때 저 그거만 한 이십 몇 분 했는데 진짜. 글람지다. 음. 이건 쉬 들고 있자. 좆됐어요. 오케이. 좆됐어요.
리, 우리가 해냈어! 제발 갖고 싶어.
<laughs> 아, 제발 하나만 주라. 아무거나 하나만 주라 제발. 어, 진짜 두 배우로 또 지랄 나고 있네 진짜.
신나게 웃어봐. 잘 될 거야. 룰루, 내가 만든 것 좀 봐. 제발 다시 돌려놔.
아, 이게 전라운드 뜨지는.
깽깽이보다 더 빨라. 크게 크게.
드디어 내가 나설 차례. 분명 내 입맛에 맞는 게 있겠지.
명내 입맛에 맞는 게 있겠지. 아, 이거 글람지 나오는데 그냥 이거 먹자. 뜨든 뜨드드든.
내 무례함을 용서하게.
룰루보다 쟤가 더 재수없어요.
저만 믿으세요.
그냥 패스할게 이거는. 변덕쟁이?
난 메뉴판 따윈 필요 없어.
변덕쟁이 챔피언한테 안 됩니다. 변덕쟁이는 추종자한테밖에 안 돼요. lol이랑 다릅니다. 롤은 챔피언한테 되는데.
별의 아이로군, 신을 위해 길을 열어주지.
별의 아이로군!
만나서 정말 반가워요, 빈.
별의 아이로군! 거부 삼 코로 돌아가면 거부 멈춰라 난리 나겠네요. 이거는 그냥 넘기자. 아, 이거까지 나갈, 아니 아니야, 넘기는 거지. 오 코, 오 코 들고 있어야지 깔끔합니다.
내가 지켜주지. 에피타이저가 푸짐한데.
이거 두 개 나오는 순간 이제 저쪽은 갑갑하거든요. 언제까지고 뭐 안 낼 수 없잖아요.
인내하세요. 용기를 내세요.
일단 이거 회복시키고 천천히 할게 이거는. 따다다단.
이거 지금 처먹히기 싫어가지고 저러는 거거든요? 아, 이거 별의 샘 나와야 돼 이거 지금.
난 메뉴판 따윈 필요 없어.
펼치기 펼치기 야야 후. 이제 회복은 어차피 안 되고 쉿 있어가지고 그냥 바로 이거 글람즈 하나 더 있을 것 같아 근데 느낌에. 아니면 멈철 하나 거부 쓰든지. 쉿 두 개가 그래도 든든하게 해줄 겁니다. 그냥 들어오세요. 일로 와 그냥. Come here.
어서 서둘러 일리.
아, 세세들러 일레.
나 혼자 알아서 잘하거든.
슝.
뜻이 있는 곳에 맛이 있지. 먹지 마.
먼저 먹어야겠다 이건. 의지사코? 네네네. 또 철한가? 딴딴딴. 응수 일단 두 개 썼고. 삼수. 별의보.
우린 서로 돌봐줘요.
설마 날카로운 샤?
자리는 차고 넘치.
자리는 차고 넘쳤지. 어, 예, 저분은 진짜 글람지 한결같죠?
어쩔 수 없네요.
왜 서순이야? 왜 서순이야? 또 왜 서순이야?
나아가세요.
방어 태세! 무엇이 또 서순입니까? 둔, 둔. 어떻게 했었어야 됐어, 그러면. 이렇게 갈게요. 이러면 든수는 그대로 슈 하고 두 마리 씹고
만물이 내 위대함 앞에 무릎 꿇으리라.
딴딴딴 탐켄치는 사구, 삼, 사구인가? 이거?
요래야 당신을 위해 길을 열어주지.
퇴!
만나서 정말 반가워요, 빈.
배다 퇴! 마공 형태 변하기. 아, 그거 근데 그거 진짜 반대로 잘 써요.
난 메뉴판 따윈 필요 없어.
조심해야 돼 그거.
내 검 앞에 쓰러질
이거 약간 먹이로 던져준 느낌이긴 한데.
내 무례함을 용서.
글람지 나오려고. 어우! <laughs> 이걸 이렇게 차네.
내 입맛이 좀 까다롭긴 해.
내 입맛이 좀 까다롭긴 해.
어지러워.
뭐 죽일 수 있는 거 이거밖에 없잖아요.
당신 손해야 더.
그리고 추종자가 아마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이 동네 맛집 탐방을 좀 해보시오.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처먹고 갈게요. 괜히 심판 같은 거 또 각 나오니까.
도망칠 기회를 놓치셔.
두두두둔 두두두둔 두두두둔. 또? <laughs> 아이고야.
드디어 내가 나설
아우, 그러니까 저분 저 양반 저 핸드가 저기 굉장히 무섭다니까요.
별들이여 쏟아져라. 목표를 가지고 나아가세요.
슝 별의보.
용기를 내세요. 스타일 참
응수 쓰시나요?
너나 잘하라고.
너나 잘하라고. 프리즘 보호막이라고.
걱정 말고 치라고.
나는 활기라고. 야! 난 살았다구.
우린 서로 돌봐줘요.
이 덱은 더러워. 그쵸. 더럽지 진짜. 내가 지켜주지.
분명 내 입맛에 맞는 게 있겠지.
복서푸스. 그럼요. 무란형? 어차피 먹으면 끝인데. <laughs> 멈춰라나 거부? 유후!
걱정 말고 치라고.
그냥 다 쓰는 거죠. 들어오세요. 이리 와. 유후! 오늘 만난 사람 다 복수하고 있다.
나아가세요. 우린 모두 한 가족이에요.
유후!
잘 가라, 꼬맹이. 난 메뉴판 따윈 필요 없어.
아,
용기를 내세요.
아, 성불이다. 아니요, 아니요. 안 발려있어요. 프리즘? 프리즘? 아, 일단 무란형은 안 발려있어요.
기뻐하네요.
들어오는 순간 구속 취급이어가지고 다 사라집니다. 버프 넣었던 거.